백두산 폭발이 있는데요. 대진국의, 대진국의 또 발해인의 고려 망명, 망명이 이때 시작됩니다. 발해인들이 고려로 망명을 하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구백이십오 년부터 거란 침공 전인 구백이십오 년 가을부터 거, 겨울에 걸쳐서 많은 사람들이 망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말, 망명하는 것은 뭐냐면 본격적으로 터진 것은 구백사십육 년인가요? 그때 이렇게 백두산 대분출이 일어났고 그 기록이 남아 있는데 그 이전에 바로 이 발해 멸망 시기 구백이십육 년에도 소폭발이 일어났을 것이다. 그 전에 소규모 분출이 이, 이어졌을 가능성이 있고 그때 발해가 대진국이 멸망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바로 구백사십육 년에 그 이전에도 계속해서 망명객들이 어, 고려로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 특히 태조 십칠 년 구백삼십사 년에는 어, 왕자 대광현 등 수만 명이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데요. 발해국의 세자인 대광현이 수만의 무리를 거느리고 투항해 오자 왕계라는 이름을 내려주고 종실에 족보에도 올렸다. 이것이 태조 십칠 년입니다. 그리고 나서 백두산이 구백사십육 년에 대폭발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지금도 백두산 대폭발 뭐 그 전조로서 보여지는 것이 한 십여 년 전부터 그 전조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잖아요. 지금도 그런 위험성이 가중되고 있는데 구백사십육 년에는 이렇게 그레-, 그릴, 그린랜드 빙하 코어를 봐도 구백사십육 년에 화산재가 뚜렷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구백사십육 년 이때가 정종 원년이에요. 이 정종 원년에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고려사에 이해에 하늘의 북이 울려 사면을 하였다라고 하는데 하늘의 북이 울렸다라고 하는 것이 과연 무엇이냐? 바로 백두산의 분출을 이야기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 정종 일 년에 구백사십육 년입니다.